불륜도 트렌드가 있습니다. 요즘 진짜 꾼들은 이곳을 애용한다고 합니다. 그것은 바로 대형마트 주차장. 남편들이 가장 안심하는 장소가 가장 은밀한 밀회 장소가 되었다고 하는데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 불륜 특징 첫 번째, 환승센터. 주차장은 차를 대는 곳이 아니라 갈아타는 곳입니다. 수법은 간단합니다. 주차장 구석, 사각지대에 차를 대고 미리 대기하던 내연남 차로 십 초 만에 갈아탑니다. 그리고는 어딘가로 나갔다 재밌게 놀고 다시 마트로 돌아와 실제로 장을 보는 것이죠. 영수증이라는 알리바이도 있고 사실상 주차장은 완벽한 불륜 환승 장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. 두 번째, 움직이는 모텔. 모텔 기록 남는 게 무서운 사람들은 아예 차 안을 택합니다. 특히 요즘 전기차가 불륜하기 참 좋다고 하는데 시동을 켜도 유틸리티 모드를 이용하면 조용하고 별다른 소음이나 진동 없이 에어컨, 히터가 빵빵하기 때문입니다. 썬팅 짙은 내연남 차 안은 밖에서는 안 보이고 안은 쾌적하니 그야말로 움직이는 침실이 따로 없다고 합니다. 세 번째, 적반하장의 덫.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혹시라도 주차장에서 내 아내가 다른 남자 차에 있는 걸 목격했더라도 절대 흥분해서 차 문을 억지로 열거나 상간남을 끌어내리면 안 됩니다. 불륜 잡겠다고 남의 차에 손을 댔다가 오히려 역고소 당하는 남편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. 피가 거꾸로 솟아도 차 밖에서 증거 영상만 남기는 게 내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